안녕하세요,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윈도우 텐을 사용하시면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한 스무 가지의 꿀팁들 알려드릴까 해요. 그리고 지난달이었죠. 윈도우 텐 크리에이터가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운 기능 몇 가지도 추가가 됐는데 그 부분 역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보통 여러분들께서 시작 메뉴를 클릭하실 때 좌클릭을 하시면 라이브 타일과 최근 추가된 앱 등을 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우클릭을 하시면 context 메뉴를 함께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context 메뉴는 윈도우 X 버튼을 눌러주시면 좀 더 빠르게 호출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설정창에 좀 더 빠르게 접근하고자 하신다면 단축키 윈도우 I를 누르시면 이렇게 윈도우 설정에 좀 더 빨리 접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윈도우 텐 크리에이터 업데이트 이후 시작 메뉴를 눌러보신 다음에 여기 라이브 타일에 보이시는 앱들 있죠. 앱들을 폴더화 할 수가 있어요. 아래에 보이시는 오피스 아이콘들 이렇게 드래그해서 같은 아이콘 위에다가 겹쳐만 주시면 하나의 폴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폴더화가 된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크기 조절을 통해서 좀 더 작게 내지는 좀 더 넓게 폴더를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윈도우 텐 크리에이터 이후에 또 하나 추가된 기능이 있어요. 뭐냐면 게임을 할 때 여러분들이 게임에 좀 더 집중하고 그리고 게임 화면을 바로 녹화 내지는 broadcasting을 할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자, 윈도우 키 플러스 G를 누르시면 이렇게 게임 화면 내 아래에 게임 표시줄을 열고 싶으신가요? 해서 게임 바가 생성이 돼요. 자, 게임 바를 보시면 스크린샷 내지는 녹화, broadcasting 등의 기능들을 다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게임과 관련된 컨텐츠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겠어요. 윈도우 텐 크리에이터 버전에서는 사용자 눈 피로도를 고려한 야간 모드를 지원을 해요. 얘는 윈도우 I 버튼을 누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시고 그리고 시스템, 디스플레이에 보시면 야간 모드 기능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얘를 비활성, 활성화 하실 수가 있고 활성화한 다음에 야간 모드를 클릭, 그리고 지금 끄기 내지는 밤의 색 온도도 그 농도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블루 라이트나 눈 피로도가 좀 고려되시는 분들은 이 기능을 좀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윈도우 텐에서는 저장소 센스라는 기능도 제공을 해요. 얘는 여러분들이 휴지통에 넣어놓은 파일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삭제해주거나 내지는 사용하지 않는 앱들의 임시 파일을 알아서 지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설정창에 들어가신 다음에 시스템 그리고 저장 공간을 클릭하시면 아래에 저장소 센스라는 기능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얘를 활성화하신 다음에 공간 확보 방법 변경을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내 앱에서 사용하지 않는 임시 파일 삭제나 삼십 일 이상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자동으로 삭제하는 기능들도 다 활성화하실 수가 있거든요. 또한 지금 부족한 공간을 바로 정리를 통해서 확보를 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 기능도 참고를 해보세요.
우리가 보통 윈도우를 쓰면서 작업 보기를 할 때는 Alt 탭을 눌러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었죠. 하지만 윈도우 텐에서는 윈도우 키 플러스 탭을 누르시면 좀 더 크고 직관적으로 작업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맥오에스를 쓰신 분들이라면 가상 데스크톱이라는 기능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윈도우 텐에서도 이 기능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쓰느냐? 가상 데스크톱을 만드는 방법은 일단 크게 두 가지예요. 먼저 윈도우 키 플러스 탭을 누르시면 작업 보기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여기에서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새 데스크톱 버튼이 있거든요. 얘를 클릭하면 데스크톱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새롭게 가상 데스크톱 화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단축키를 이용한 방법인데 윈도우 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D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화면들이 새롭게 생성이 돼요. 얘를 어떻게 좀 더 편리하게 쓰느냐? 자, 다시 작업 보기로 돌아가신 다음에 여기에서 프로그램들을 가상 데스크톱 화면으로 다 이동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켜준 다음에 자, 데스크톱 화면 일로 돌아가서 처음에 하던 작업에서 좀 더 빠르게 화면 전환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윈도우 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가상 데스크톱 간의 화면 전환을 빠르게 하시면서 작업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렇게 만들어진 가상 데스크톱 좀 더 빠르게 삭제도 가능하거든요. 삭제하는 방법은 윈도우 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에프 사를 누르시면 자, 가상 데스크톱 화면들을 다 지우실 수가 있어요. 물론 가상 데스크톱만 지워지고 그 화면들로 다 분할했던 프로그램들은 여전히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잘 돌아가고 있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윈도우 텐에서 작업 중 바탕화면을 보고자 한다면 윈도우 키 플러스 쉼표를 누르시면 잠깐이나마 이렇게 바탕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뭐 스냅 같은 프로그램들을 쓰실 때 이런 알림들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거든요. 윈도우 키 플러스 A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알림 센터를 바로 호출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현재 보고 있는 화면을 스크린샷으로 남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별도 프로그램 필요 없이 윈도우 키 플러스 프린터 스크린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화면의 밝기가 살짝 변하면서 스크린샷이 저장이 돼요. 듀얼 모니터나 빔 프로젝터 같은 추가적인 디스플레이를 활용할 때 우리가 설정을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윈도우 키 플러스 P를 누르시면 자, 프로젝트라는 기능을 바로 호출하고요. 여기에서 복제, 확장과 같은 기능들을 좀 더 빠르게 설정을 완료하실 수가 있어요. 윈도우 텐에서는 줌인, 줌아웃 기능도 제공을 해요. 얘는 어떨 때 쓰느냐? 보는 화면에서 특정 영역을 확대하고 싶다라고 할 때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두고 윈도우 플러스 플러스 키를 누르면 돋보기 기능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버튼을 누를 때마다 화면이 커지고 반대로 윈도우 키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를 때마다 화면이 축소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작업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많은 창들이 열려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 외에는 다른 창들을 다 닫고 싶다 라고 한다면 윈도우 플러스 홈 버튼을 눌러주시면 현재의 창 외에는 전부 최소화 하실 수가 있어요. 파일 탐색기 사용하실 때 여기 바로가기 누르시면 자주 사용하는 폴더 그리고 아래에는 최근에 사용한 파일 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사용한 파일 얘를 눌러보면 번잡하게 좀 깔끔하지 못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는 싫다, 그런데 없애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거든요. 위에 보시면 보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얘를 클릭한 다음에 옵션 메뉴 클릭하시고 여기 폴더 옵션에서 일반 탭에 있는 파일 탐색기 열기 얘를 눌러보면 바로가기 그리고 내 피씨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내 피씨 선택하시고 아래에 있는, 아래에 있는 개인정보 보호에서 빠른 실행에 최근에 사용한 폴더 표시, 파일 표시 얘네들을 둘 다 꺼주면 그 최근에 사용한 파일 목록들은 다 없애실 수가 있어요. 피씨를 이용하다 보면 가끔 자리를 비워야 될 때도 있죠. 이럴 때는 윈도우 키 플러스 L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잠금 화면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핀번호나 패스워드를 입력해둔 상태라면 다른 사용자가 내 피씨에 접근하는 건 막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윈도우 텐 그리고 크리에이터 버전에 관련된 몇 가지 크고 작은 팁들 전달해 드렸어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리뷰, 뉴스, 팁 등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까지 챙긴 다음에 빠르게 정보 만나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안녕!